회원 여러분의 동의와 제청이 있었으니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충북지회 제십 대 장연숙 지회장을 승인합니다.
한국여성경제인협회 충북지회 차기 회장에 장연숙 수석부회장이 뽑혔습니다. 여경협 충북지회는 십 일 총회를 열고 단독 입후보한 장 수석부회장을 제십 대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. 이날 장 당선인은 후보 공약 발표를 통해 충북지회의 자긍심 살리기, 회원기업 판로 확대, 지회 결속력 강화 등을 약속했습니다.
등을 경청하여 충북지회를 성장시키겠습니다. 여성 기업의 애로사항을 안녕하세요. 제십 대 지회장 후보 장연숙 인사드리겠습니다. 한국여성경제인 충북지회를 그 설립 목적에 맞도록 여성 기업의 활동 지원과 여성 창업 지원 등을 통해 여성 경제인의 지위 향상을 도모하고 국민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제십 대 충북지회를 운영해 나가겠습니다. 회원 기업 판로 확대를 강화하겠습니다. 센터 내 전시장을 조성하여 무인 판매 시스템과 회원사 홍보물 등을 비치하여 회원사 매출 확대에 힘쓰겠습니다. 저희 충북지회는 첫째도 화합, 둘째 단합으로 지속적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지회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장 당선인은 이번 투표에서 총 팔십 표 중 찬성 칠십사 표, 반대 사 표, 무효 이 표로 당선이 확정됐습니다. 미디어 태희입니다.